성경이 말한다 질문과 대답 22번째 시리즈입니다. 고 이병철 삼성그룹 회장이 임종전에 남긴 신과 신앙에 관한 24가지 질문 중에서 오늘은 그 18번째 질문으로 신앙인은 때때로 광인처럼 되는데 공산당원이 공산주의에 미치는 것과 어떻게 다른가? 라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쳤다는 표현은 사실상 좋게도 나쁘게도 사용되는데 이 질문에서는 일반인들이 보기에 좀 지나치다라는 의미로 별로 좋게 보는 시각이 아닌 것 같습니다. 둘 다 어떤 일이나 사상에 깊이 빠져서 열광, 열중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신자들이 좋은 모습을 통해 사람들에게 긍정적으로 보이는 미치다가 있는 반면 정상적이 아닌 모습으로 비친 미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이분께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비신자들에게서 듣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개신교회들이 1970, 80년대 우리나라에서 급성장을 하는데 대표적인 수단이었던 심령대부흥회, 무슨 무슨 산 기도회 등에서 아멘, 주여, 할렐루야, 믿습니다 이렇게 외치면서 열광하던 그런 광경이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런 집회들에서 부흥 강사가 성령 받아라 하고 외치면서 액션을 취하면 여기저기서 쓰러지는 신자들이 나오곤 했습니다. 또 방언이 터졌다면서 신자들이 큰 소리로 울부짖듯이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를 내던 것은 그 시대의 흔한 광경이었습니다. 아직 그런 모습이 일부에서 약간 남아있기도 합니다. 또 지금도 어떤 통성 기도하는 시간에 외부인들이 그 광경을 보면 광인처럼 미친 사람처럼 보이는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성경에도 미리 경고한 내용 그대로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3절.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무식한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리스도를 믿는 참된 신앙은 광인을 정상으로 만들지 정상인을 광인처럼 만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동안에 기독교 제3의 물결이라 부르는 성령 운동에서 강조하는 Second Blessing, 즉 제2의 축복이라는 방언 운동은 초기 교회 당시 오순절에 임했던 방언의 은사와는 같지 않습니다. 그 당시의 방언은 외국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주신 외국어를 하는 은사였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1절 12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가서 여호와의 앞에서 산에 섰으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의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참된 하늘의 메시지는 열광적이고 웅변적이며 사람의 감정을 흥분시키는 방식으로 이르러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고 이지적이며 가슴에 따스한 감동을 일으키는 방식으로 전달됩니다. 그런 하늘의 음성과 공감을 일으키는 능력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성령의 감동입니다. 성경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하는 말은 복음을 위해 온 정열을 불사르는 태도입니다. 일에 미친 사람, 보람된 사업에 몰두하는 모습을 미쳤다고 표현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귀신이 들렸다고 말했으며 사도 바울은 누가 봐도 예수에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전 생애를 바친 삶과 열렬한 태도를 보고 미쳤다고 말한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6장 24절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하여 가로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로마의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 바울이 그가 믿는 신앙의 이유를 논리정연하게 증거하자 총독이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이 이해할 수 없는 높고 고상한 진리를 설명하자 그 진리에 압도당하지 않으려고 항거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런 평가야말로 하늘의 놀라운 말씀들을 열과 성을 다해 전할 때 사람들이 보이는 패닉 현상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런 평가가 그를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이라는 그런 뜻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3절 14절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은 사람들을 신사와 숙녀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들은 가정에서나 교회와 사회에서도 모범적인 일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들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 부과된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는 모범 시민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사람들에게 비치는 빛이며 향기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그들을 고양시켜주고 친절하게 하며 예모 있고 자아를 부정하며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경외함이 있어 신자들을 그리스도인 숙녀와 신사가 되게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정서적으로 뭔가 불안하고 이상한 언행을 하는 사람들로 세상에 보여서는 안 됩니다. 공산혁명이나 이념적 투쟁, 그리고 정치와 노동운동에 정열적으로 참여하는 사람들은 그 과업을 위해 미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군중을 움직여 거대한 집단을 만들곤 합니다. 그런 피플 파워는 종종 광풍로도처럼 역사를 바꾸기도 합니다. 군중들은 쉽게 선동에 휩쓸리기 때문에 운동가들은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잘 조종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방식으로 세상을 뒤엎으려 해서는 안 됩니다. 진실하고 믿음직한 언행일치의 삶과 그들의 마음에 간직한 성령의 감화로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것이 하늘이 인정하는 바른 방식이요 태도입니다. 과격한 구호와 날카로운 대립, 물불을 가리지 않게 만드는 선동적인 구호와 함성은 다 이 땅의 방식이며 그 배후는 사탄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만이 참 신앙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17절 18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